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모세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했는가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들도 모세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은혜와 능력을 덧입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출애굽기 17장 8절로 16절 말씀 우리 같이 읽으십시다. 오늘 우리 특별 새벽기도회 이틀째 날입니다. 오늘 주신 출애굽기 17장 8절로 16절의 말씀을 의지해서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이 땅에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고 기도의 사람으로 우뚝 서서 신앙생활에 나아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오늘 모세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함께 발견하고 더욱더 간절히 매달려 기도하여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말씀으로 나아가십시다. 오늘 우리가 읽은 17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르비딤에서 아말렉 족속과 싸웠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싸웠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지만 이 아말렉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는 참 뭐라 그럴까요? 영적인 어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해져 있고 힘들어져 있을 때 기가 막히게 그 타이밍에 쳐들어오는 이방 족속이 바로 이 아말렉 족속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광야로 들어왔습니다. 길을 걸어 걸어 한 걸음 한 걸음 광야 속으로 진격해 나아갑니다. 그 진격해 나아가는 과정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하루하루 경험하면서 걸어 나아가게 되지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르비딤에 이르렀을 때 사실은 물이 다 떨어져서 마실 물이 광야 속에서 없게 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17장 1절부터 해서 르비딤에서 마실 물이 없어가지고 벌어지는 이야기를 기록해주고 있는데 모세와 백성 사이에 물 때문에 다툼이 일어나게 됩니다. 모세 당신이 우리를 여기까지 이끌어 왔으니 이제 우리에게 마실 물을 해결해 달라고 모세에게 막 대드는 일이 일어납니다. 사실 물이라고 하는 건 생명과 직결되는 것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민감했을 수 있지요. 그래서 모세에게 막 대들고 모세에게 어필을 합니다. 그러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실 물이 없어서 모세에게 싸움을 건 것으로 생각했지만 모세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태도를 보면서 이 사건을 전혀 다른 관점에서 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 르비딤에서 물이 없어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정말 싸움이 일어나고 막 언쟁이 붙은 이것을 모세는 어떻게 봅니까? 우리가 8절부터 말씀을 읽었습니다마는 17장 2절 말씀 가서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시험한 것으로 이 사건을 바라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광야로 들어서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먹는 문제로 한 차례 홍역을 겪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허락해 주셨죠. 먹이시는 하나님. 그게 바로 앞장에 나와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걸어감에 있어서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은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시며 이끌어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마실 물 때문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충돌하게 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입에서 온갖 불평이 다 튀어나온 것이죠. 출애굽기 17장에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 앞에서 어떤 불평을 했는지 정확하게 자세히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민수기 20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물이 없어서 므리바에서 모세와 언쟁을 하고 싸움을 벌이면서 그 입에서 나온 말들이 기가 막힙니다. 모세를 향해서, 사실 하나님을 향해서 불평하는 것이죠. 왜 우리를 나쁜 곳으로 인도해 왔냐라고 하는 거예요. 광야와 애굽의 삶을 비교하면 애굽의 삶이 더 좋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들의 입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무엇도 없고 무엇도 없고 무엇도 없고 무엇도 없다. 그 무엇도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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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고는 다 애굽에서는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정작 애굽에서 없었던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인간이 살아감에 있어서 가장 중요했던 것, 그것이 없었지 않습니까? 바로 자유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억압받고 있었고 강제 노역에 시달리고 있었고 태어나는 어린 생명들마다 그 생명의 고귀함을 강제적으로 박탈당할 그런 위기에 놓여 있지 않았었습니까? 그런데 그것은 싹 다 잊어버리고 광야에서 삶이 불편하니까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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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고.
이와 같은 불평 불만을 모세 앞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늘어놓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없고 없고라고 하는 이 말에 연속되는 것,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지금까지 먹이시고 돌보시며 이끌어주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정말 인생에 있어서 무엇이 중요한지 깨닫지 못하고 있음을 그대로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불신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결국 이 사건, 이 므리바 사건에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까? 모세로 하여금 반석을 내리쳐서 그 반석이 갈라지면서 물이 나오게 되지요. 물을 마시게 함으로 말미암아 모세와 백성들 사이에 싸움은 일단락됩니다. 하지만 출애굽기 17장 7절에서 분명히 하나님은 말씀해 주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아십니까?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므리바 사건을 하나님을 시험한 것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계시냐 안 계시냐를 그들이 의심했다라고 분명히 성경 말씀에 기록해 놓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만 이럴까요? 우리들도 우리들의 믿음 생활 속에서 삶의 실질적인 문제가 생겨 어려움에 처하게 될 때, 사람과의 갈등이 일어나게 될 때 우리는 시험당합니다. 그 시험이 점점 더 깊어지게 되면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 생기게 되고 교회를 떠날까 말까 생각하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그런 결과까지도 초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삶의 문제, 시험, 하나님에 대한 의심, 교회를 떠날까 말까, 믿음을 저버릴까 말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은 마치 연결되어 있는 체인처럼, 쇠사슬처럼 계속해서 연결되어서 나타납니다. 하나가 끝나면 또 하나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어납니다. 영적으로 정말 우리를 피곤하게 만들고 지치게 만들고 사실은 정말 모든 것이 다 귀찮아지는 상황이 우리에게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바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귀찮고 어렵고 힘들 때 아말렉이 전쟁을 하자고 쳐들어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아말렉이라고 하는 존재는 도대체 어떤 존재일까라고 하는 것이죠.
신명기 25장 17절과 18절 말씀에 보면 이 아말렉이라고 하는 존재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존재인가라고 하는 것을 아주 잘 보여주는 귀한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읽어볼 테니 잘 들어보세요. 신명기 25장 17절 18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너희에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말렉이 애굽에서 탈출하여 광야길을 걸어가고 있는 너희들에게 어떤 일을 행했는지 기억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너희를 길에서 만났다라고 합니다. 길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급습해온 거지요. 지쳐서 뒤에 낙오된 약한 자들, 뒤에 처져 약하게 떨어진 자들은 어떤 자들입니까? 어린아이일 수가 있습니다. 여자들일 수가 있습니다. 노인들일 수 있습니다. 혹은 몸이 좀 불편한 자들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와 같은 자들을 쳐서 잡아갖고 그들의 생명을 빼앗았고 그들이 가지고 있던 재물을 약탈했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결국 애굽을 떠나게 하셨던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그 모습을 아말렉이 그대로 보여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의 약한 자, 이스라엘이 므리바에서 물로 인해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다툼이 일어나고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정말 의심하게 되는 영적인 질서, 불신앙에 흔들리게 될 때 이 아말렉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해 왔다라고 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디가 약한지, 누가 아킬레스건이 되는지, 어떤 문제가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가 되고 있지 못한지 이 아말렉은 귀신같이 알고 공격해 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지금 여기에 나타나고 있는 아말렉은 마치 사탄, 마귀와 같은 존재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약해질 때, 그렇죠? 흔들릴 때, 개인의 삶에 정말 기초가 무너질 때, 삶이 어렵고 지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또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예배하며 기도하기도 바쁜데 이상하게 그 공동체성이 흔들리고 사람과의 관계가 삐그덕거리고 예배하기가 마음에 사실 부담스럽고 기도도 하겠다고 마음먹지만 입도 떨어지지 아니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에 우리가 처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사탄은 기가 막히게 이와 같은 우리의 상황을 알아차리고 그 틈을 비집고 들어와서 우리들의 믿음, 우리들의 삶, 그걸 다 흔들어 버립니다. 사람과의 관계도 흔들고 교회의 지체들과의 관계도 흔들고 영적 지도자와의 관계도 흔들어 버립니다. 마치 잘 세워져 있는 벽돌로 쌓은 벽에서 벽돌 한 장 한 장을 빼앗아 가듯이 사탄은 우리들의 믿음의 귀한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씩 둘씩, 우리들의 신앙생활의 중요한 요소들을 하나씩 둘씩 빼가버려서 결국은 숭숭 구멍이 나게 만들어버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말씀에서 모세가 우리에게 어떻게 해야 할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그것도 모세처럼 기도해야 합니다. 제가 왜 모세처럼 기도해야 된다고 여러분 말씀하는지 아십니까? 모세처럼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의미는 인생의 우리 아말렉과 같은 정말 존재들 혹은 요소들, 우리를 공격해오는 것들이 있지요. 그것에 대항해 나아가기 위해, 싸워서 이기기 위해, 우리 인생의 아말렉을 제해버리기 위해서는 기도하는 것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무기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기도가 곧 아말렉을 쳐물리칠 수 있는, 아말렉과 싸워서 승리할 수 있는 영적 전쟁의 무기가 된다라고 하는 걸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 모세의 손에 무엇이 들려 있었습니까? 지팡이가 들려 있었습니다. 이 모세의 손에 들려있던 지팡이는요, 사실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장인 이드로의 양을 칠 때부터 자기의 손에 가지고 있던 양을 칠 때 사용했던 지팡이입니다. 그 양을 치던 지팡이가 하나님의 손에 모세가 붙잡히게 되니까 능력을 발휘하는 지팡이가 되었던 것이죠. 출애굽기 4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들어서 쓰시기 위해서 모세에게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다, 모세에게 맡겨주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하는 것을 확증시켜 주실 때 하나하나 모세의 손에 있던 지팡이를 통해서 확증시켜 주십니다. 그때 물으셨죠. 모세야, 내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지팡이입니다. 그랬습니다. 그 지팡이를 땅에 던지라 하시죠. 던졌더니 뱀이 됩니다. 그 꼬리를 다시 잡으라 하니까 잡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지팡이가 됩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4장 17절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그 지팡이로 이적을 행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광야길을 건너 하나님 약속해 주신 가나안 땅으로 가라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잘 보십시오. 하나님은 모세에게 네 머리의 지식으로 기적을 행하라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네가 바로의 궁에서 배웠고 훈련받았던 지식, 군사훈련 이런 것 가지고 기적을 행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내 손에 들려있는 지팡이로 기적을 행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 의지해서 모세는 그 지팡이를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하여 높은 산에 올라가 두 손으로 높이 그 기도할 때 지팡이를 들고 아말렉과의 전쟁 내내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지팡이를 두 손으로 높이 들고 기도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말렉의 전쟁에서 이겼습니다. 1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꼭대기에 올라서서 하나님 앞에 그 지팡이를 높이 들고 기도하면 이스라엘이 이겼고, 손이 피곤해서 그 기도의 손, 지팡이를 들고 있던 기도의 손이 내려오면 아말렉이 이겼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아론과 홀이 도와주어서 기도의 손이 내려오지 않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의 손을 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승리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싸워 승리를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기도하는 지팡이가 있습니다. 세상의 공격으로 인해 자꾸 나의 약한 부분이 드러나고 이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점점 우리들의 삶이 힘들어지고 또한 공동체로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서로 격려하고 서로 위해서 기도해주는 그런 모습이 점점 우리가 부족해지다 보니까 우리들의 신앙도 흔들리게 됩니다. 바로 그것을 마귀와 사탄은 틈을 헤집고 들어와서 우리들의 신앙 흔들어 놓습니다. 신앙생활 피곤하게 만듭니다. 십자가 은혜에서 점점 멀어지게 만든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자꾸 세상으로 눈을 돌리게 만들어서 사람과 사람으로 나를 비교합니다. 상대적 박탈감에 빠지게 만들죠. 자존감이 자꾸 떨어지게 만듭니다. 무력감이 찾아옵니다.
이런 생각, 이런 느낌 들게 만들고 결국 기도의 지팡이도 내려놓게 만드는 것이 사탄의 전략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의 지팡이를 높이 들고 하나님, 이 상황을 이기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부르짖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가 함께 모여 정말 뜨겁게 통성으로 기도하지 못하지만 나의 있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나는 기도하리라. 또한 하나님 앞에 나와 1인 성전 기도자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리라. 이런 결단을 하고 기도에 매달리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만약 여기서 우리가 기도하지 아니하고 무너져 버린다면 가나안은 없는 겁니다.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처럼 지팡이를 두 손으로 붙잡고 높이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기도의 손이 내려오지 않게 함께 중보기도 하고 또 기도의 부탁도 하면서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뿌리시요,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아멘. 맞습니다. 우리가 기도의 지팡이를 높이 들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의 뿔이 되어주시고 우리들의 산성이 되어주시고 우리들의 반석이 되어주시고 우리들의 요새가 되어주시며 피할 바위가 되시고 방패가 되어주십니다. 여러분들이 이 설교를 듣는 순간 그 자리에서 기도할 수 있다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할 수 없다면 시간이 주어지는 그때에 맞추어서 1인 성전 기도자가 되십시오. 기도의 지팡이를 들고 나와 함께 싸우시는 하나님 앞에 능력을 달라고, 은혜를 달라고, 나를 이끌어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경제적인 문제, 미래에 대한 불안, 건강의 문제, 반복되는 나의 신앙의 발목을 잡는 죄악의 문제, 자녀의 문제, 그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 포기하지 말고 매달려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그 모든 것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싸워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동행해 주실 줄 믿습니다. 성령의 불로 우리들의 삶의 모든 문제를 다 태워주시고 우리에게 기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힘이 되어 주십니다. 그 하나님 믿고 의지하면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 저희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하는 자 되도록 우리에게 충만한 말씀의 능력을 덧입혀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세의 손에 지팡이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들의 심령에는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영이 있음을 믿습니다. 아버지 앞에 목소리 높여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가 기도할 때 하나님 들어 응답해 주시옵소서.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용기를 북돋아 주시옵소서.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르짖는 자 위에 은혜와 능력으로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